친구들 안녕하세요. 7월 15일 목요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 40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말씀을 잘 깨닫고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와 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레미야 40장 1절에서 6절인데요. 도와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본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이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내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아멘. 자, 어제 읽었던 본문에서 유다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나라를 완전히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사령관이었던 느부사라단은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서 바벨론으로 옮기는 일을 하였습니다. 자, 선지자 예레미야도 포로로 사로잡혀 사슬에 결박되어 가는 중이었어요. 그런데 라마쯤 갔을 때 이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합니다. 자, 느부사라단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렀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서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재난은 뭐예요? 뜻밖의 불행한 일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을 당할 것이다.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이다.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셨구나.
그래서 남유다 너희 나라가 망하게 되었어. 이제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또 너희가 하나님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이 재난을 선포하셨던 이 말씀들이 이제 이루어졌구나. 이 이야기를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일이 결국 유다 민족들에게, 유다 백성들에게 임한 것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혜택을 베풀었습니다. 4절을 보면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느부사라단 사령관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포로로 잡아가기를 원치 않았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 손에 묶여있는 사슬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 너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니란다. 내가 너를 자유롭게 풀어주마. 그런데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생각하면 얼마든지 같이 가자. 내가 바벨론 땅에 가서 너를 잘 대우할게. 내가 너를 잘 모실 거야. 그 말입니다. 하지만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면 그래, 여기 있어. 네 앞에는 온 땅이 있지 않냐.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여기서 머물면 돼. 자, 이렇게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선을 베풀었습니다. 그 이유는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함부로 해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령관이었던 느부사라단도 왕의 눈치가 보이잖아요. 아, 왕이 아끼는 사람을 내가 함부로 할 수 없지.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풀어줍니다. 풀어주고 그 다음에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놓아주죠. 자, 6절에 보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바벨론 땅으로 가지 않고 자기 나라 남유다에 있는 미스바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이 미스바는 어떤 곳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시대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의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아 이곳에서 회개 기도케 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과 함께 기도함으로 회개 운동이 일어남으로 미스바 대부흥 운동이 일어났던 바로 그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예레미야는 미스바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 그들과 함께 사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슬프지만 남유다는 결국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바벨론 나라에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레미야, 오늘 본문에 느부사라단을 통하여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네요. 그래서 오늘 QT 제목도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항상 지키시고 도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자, 느부사라단과 예레미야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성경을 찾아 완성해 볼까요? 여기 보니까 남유다 사람들이 전부 다 포승줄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잡혀가고 있고, 여기 군데군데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느부사라단 장군이 내가 너를 뭐라고 했을까요? 풀어주겠다. 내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뭐라고 하죠? 가거라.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 손에 묶여있던 밧줄을 풀어줍니다. 그랬더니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디로 갔다고요? 저는 미스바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미스바에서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며 평생을 그곳에 살았습니다. 말씀 생각하기입니다. 자, 바벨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유를 말해 주었죠. 자, 멸망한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봅시다. 본문 3절을 보면 오늘 이 본문에 대한 답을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뭐 했습니까? 범죄하였고 그의 목소리에 뭐 하지 않았을까요? 순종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구나. 그래서 느부사라단의 이야기를 마친 후 예레미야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어디서 살지를 선택하라고 하죠. 바벨론에 가서 살든지 아니면 이 땅에 남아있든지. 풀려난 예레미야는 어디로 갔습니까? 알맞은 단어의 동그라미에서 문장을 완성해 볼까요? 예레미야는 누구를 따라갔습니까? 유다 백성을 따라 미스바로 갔습니다. 자, 한 번 더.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을 따라 미스바로 갔습니다.
여러분, 말씀 행하기인데요. 느부사라단을 통해 예레미야를 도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돕고 계세요. 하나님이 나와 나를 도와주신 일을 기억하면서 그림이나 글을 표현해 볼까요? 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친구들이 한번 그림을 그려도 좋겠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던 감사한 일들을 한번 적어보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감사하는 기도도 잊지 마시길 바래요. 자, 이번 주 말씀 외우기인데요. 우리 빈칸을 채워가며 함께 외워봅시다. 내가 왕에게 아뢰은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시리이다. 예레미야 38장 20절 말씀. 아멘. 한번 더 읽어봅시다. 내가 왕에게 아뢰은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시리이다. 예레미야 38장 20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에 예레미야를 도와주셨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도우신 것처럼 오늘 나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어떤 환난 속에서도 믿음 잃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큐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큐티하는 동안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죄짓지 않고 깨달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큐티로 시작한 하루, 큐티로 마무리한 하루, 가장 행복합니다.